이 바지 누가 이러는 거죠?
김윤정 씨와 이윤아 씨. <laughs>
어머, 어머.
여기 하나 더.
너무 갑자기.
<laughs>
좀 얇은 거. 이것도 얇은데 그렇게 얇진 않아. 아니 근데 빨리 가자고요.
예.
아, 어우 햇빛.
특별 출연.
햇빛이 좀 들어갔다. 오빠 얼마나 좋니 공기가, 그지?
와, 진짜 좋은데요?
공기 다르지 근데?
네, 달라요. 뭐 되게 상쾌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기분이에요. 너무 좋은데?
저는 오늘 지금 3월 9일 토요일 11시 반. 저는 출근을 하고요. 대구에서 온 이 친구는 동방신기 콘서트 간다고 지금 오늘 한껏 꾸며가지고 오빠들 만난다고.
네, 안녕하세요. 당신이 네, 저희 오빠들한테 잘 보여야 하거든요. 그들은 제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저만 보니까.
아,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
너무 좋네요.
난 밥 먹고 갈 거야.
어디서요? 뭐 먹을 거예요?
아, 뭐 먹지 근데? 아, 뭐 먹지?
고민.
오늘 소감이 어때요?
오늘요 지금 너무 굉장히 설렙니다.
<laughs>
기분이 매우 좋네요.
안녕, 난 밥 먹으러 갈 거야.
뭔가? 잘 먹어요, 언니.
네. 재밌게 보고 와.
먹어야 돼.
안녕, 들뜬 그녀. 거야.
그래서 어떻게 했어?
안녕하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기현님. 약간 저희 서점 입문 단계 분들 많으신, 다들 처음 하신 분들 되게 많으시고. 뭐 하셨어요?
저 심리학 쪽 좋아해서.
아,
내가 하면서 느낀 건데 아무리 돈 많이 벌고 그래도 시간 없으면 땡 그럼 차라리
저녁 뭐 먹지? 이거 좋지 않냐? 오늘 하루도 끝. 신난 그녀.
아, 너무, 너무 행복하네요.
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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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잇몸이 만개. <laughs> 저희 닭강정 사주고 갑니다.
뭐 할 거예요?
우리만의 파티? 우리만의 파리?
진짜 많이 줄었어. 보여줄까요? 짜란. 저희만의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. 열심히 브이로그 촬영 중이신 지시 사장님이시고요.
괜찮을까, 너 오늘?
아, 좋아요.
소리 보상. 소리가 들어가야 되거든.
혼술.
오졌다. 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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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들면?
근데 내가 느낀 게, 근데 나는 내 때의 기억을 떠올려서 그게 맞는 것 같고, 이게 아닌 것 같고, 이런
읽기만 해도 역시 열심히 산 느낌이 들어.
것 같고, 이게 아닌 것 같고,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.
열심히 팩을 합니다. 유나는 열심히 유튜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안녕.